네, 알고해 윤쌤입니다. 자, 수능 플래너 삼 편까지 쭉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면 십이월, 예, 그리고 삼월, 유월, 구월, 십일월, 요때 시월 있죠? 예, 포인트가 다 다른 겁니다. 일 차 포인트는 유월에 딱 잡아놓는 거예요, 여러분들. 알겠죠? 자, 여, 여기서 한번 볼게요. 국어. 국어는 어떻게 해요? 쭉 가는 거예요. 그냥 변동 없이. 알겠죠? 수능 때까지 그대로. 그러니까 그 마-, 만약에 아직도 국어를 시작하지 않은 학생들이 있다 하면 지금부터 바로 시작을 하세요. 국어는 빨리 하면 할수록 좋습니다, 여러분들. 알겠죠? 자, 그 다음 영어. 영어 단어 완성. 단어 완성 언제까지 돼 있으라고요? 언제까지? 사월까지. 알겠죠? 그 다음은 반복. 알겠죠? 그러면 반복을 많이 하다 보면 시월 달쯤에는 어느 정도 완성이 돼 있을 거예요. 알겠죠? 완성이 돼 있다는 게 뭔 소리냐면, 어, 수능이나 모의고사 볼 때 한번 단어를 딱 보면 생각하지 않고 당연히 안, 아는 정도? 알겠죠? 예를 들어서 뭐 너무 쉬운 단어, hi, 아주 쉽죠. Hi. Hi를, hi를 했을 때 이거 해석하나요? 안 하잖아요. 그렇죠? 그냥 알아듣잖아요. 듣기도 그렇고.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우리가 뭐, 뭘, 뭐, 뭐 resemble 해서 resemble 했어요. 리, resem, semble 했, 했단 말이에요. 닮다 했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거를 보면서 뭐였지? 닮다인가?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잠깐의 생각이라도 하면 수능 때 불안해서 그 단어 못 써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무조건 당연하다, 당연하다고 싶을 정도로 외워놔야 되는 겁니다, 영어 단어. 알겠죠? 그럼 듣기는요? 듣기는 삼월 달부터 해도 괜찮아요. 삼월 달부터. 아, 듣기 하면 금방 느나요? 예, 듣기는 금방 늘어요. 알겠죠? 아, 삼월 달부터 못했어요. 그럼 사월 달부터 하세요. 사월 달부터 못했어요. 오월 달부터 하세요. 오월 달도 못했는데요. 유월 달부터 하세요. 알겠죠? 아, 그래도 듣기는 늡니다. 들은 만큼 늘어요. 구월 달에 시작해도 돼요. 아, 너무 늦어. 구월 달은 너무너무 늦습니다, 여러분들. 알겠죠? 자, 수학은요. 수학도 구월랑 비슷합니다. 꾸준히. 알겠죠? 근데 요때까지는 주로 기본서. 이때부터 모의고사입니다, 여러분들. 아, 모의고사 너무 늦게 시작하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는 친구들도 되게 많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시중에 모의고사 문제집이 많이 없어요. 정말로. 옛날에는 모의고사 문제 진짜 많았거든요. 근데 요즘에 모의고사 문제 뭐 나오죠? 파이널 나오죠. 그쵸? 그것도 구월 중순부터 나와요. 빠른 건 팔월 말부터 나오는데 보통 구월 중순. 근데 요즘은 구월 중순도 잘 안 나오잖아요. 한 시월 중순, 시월 초 이때 파이널이 나온단 말이에요. 맞죠? 그러니까 모의고사 이때 삼 개, 뭐죠? 삼 개년 모의고사 있죠. 빨간 책, 까만 책, 마다통에 나온 거. 그거 풀어도 되고요. 어, 이때 모의고사를 다뤄도 시간이 충분하거든요, 사실. 앞에서부터 다루면 안 돼요. 더 좋죠, 그건 당연히. 근데 만약에 수학 기본이 안 돼 있는 친구들은 꼭 유월까지는 기본서를 다루면서 기본을 다져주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알겠죠? 음, 완전 꿀팁들이 많이 나가고 있어요, 지금. 탐구. 탐구, 탐구. 탐구는 언제부터 하면 좋을까요? 탐구 얘기했죠? 유월 달부터. 그럼 이때는 뭐예요? 이거 할 시간이 없어요, 여러분들. 알겠죠? 이거 할 시간이 없어요. 예. 그래서 보통 수능 공부는 하루에 몇 시간을 해야 되나요? 라고 얘기한 친구들이 있는데요. 어, 보통 몇 시간 하면 좋을까요? 많이 하면 좋죠. 어, 이것도 얘기를 해야 되겠다. 수능 공부할 때.
수능 공부할 때 연결지 할게요. 수능 공부할 때 팁들 얘기할게요. 정말 공부하기 싫은 날 어떻게 해요? 그런 날 있잖아요. 그냥 막 놀고 싶은 날. 그럼 어떻게 할까요? 당연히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그리고 놀아요. 놀아요. 정말요? 네, 노는 거예요. 알겠죠? 네. 근데 막 뭐 수능 공부를 꾸준히 열심히 했는데, 막 열심히 했는데 막 뭐 삼, 사일 계속 놀고 싶고 이런 친구들 많이 없어요. 예. 열심히 했다는 거 하루에 한 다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 정도 공부를 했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꾸준히 했는데 막 일주일 놀고 싶어요 이런 친구 많이 없습니다. 알겠죠? 불안해서 못 놀아요. 근데 막 하루, 일일, 그쵸? 몇 시간 정말 책상에 앉았기 싫고 너무 힘들고, 그쵸? 혹은 너무 졸립다. 졸립다 할 때 어떻게 해요? 당연히 자야죠. 자야죠. 졸리면 자야죠, 여러분들. 알겠죠? 그러니까 억지로 앉아서 공부하려고 하면요, 더 안 늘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잘 될 때, 잘 될 때 초 집중을 하면서 뭘 익혀야 된다? 당연히 한 글자로 감을 잡아라 라는 거예요. 알겠죠? 네. 그래서 어, 이렇게 감을 잡아야 되는데 시월달, 시월달. 자, 시월달. 시월달에는 뭘 해야 되냐면요. 시월은 진짜 간단하게 진행하는 겁니다. 영어 뭐 할까요? 스피드 훈련. 알겠죠? 여러분 시월 달에는요. 모르는 단어가 나왔어. 그럼 어떻게 해요? 당연히 버리는 겁니다. 알겠죠? 모르는 단어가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있으면요, 어쩔 수 없어요. 버려야죠. 왜냐면은 그 영어 지문 보면요, 모르라고 나온 단어가 있어요. 말도 안 되는 단어도 있거든요. 여기까지는 그냥 모르고 해석하는 거예요. 그거, 그거 내려고 일부러 모르는 거 내는 거예요. 일부러 몰라, 뭐, 너희가 이 단어 모르지? 이거 빼고 해석해봐 라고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단어까지 다 외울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알겠죠? 그러니까 시월 전, 전까지 무조건 단어 완성을 해놓고 그걸, 반, 그거를 반복하는 거예요. 그럼 스피드 훈련은 뭐냐? 많이 푸세요. 어떻게 해요? 일 일 일 회. 알겠죠? 그러면 감이 잡혀요. 감. 영어 많이 풀어보면 감이 잡혀요. 그럼 답안지는 매겨야 되나요? 당연히 매길 필요가 없겠죠. 아, 진짜요? 답 안 매겨도 돼요. 예, 매길 필요가 굳이 없어요. 왜냐면은 뭐 단어 외울 것도 아닌데요. 뭐. 그리고 사실 구문. 구문은 당연히 이전에 완성이 돼 있어야 됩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영어 구문을 몰라서 해석을 못하는 경우가 있으면 다 안 돼요. 영어는. 단어를 몰라서 해석이 못하는 경우는 있어도 문맥에 안 잡혀서 하는 경우 진짜 안 되거든요. 그래서 영어 공부법은 영어 시간에 따로 얘기를 해줄 거예요, 제가. 자, 그럼 그때 가서 이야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수학은 시월 달에 모의고사 큰을 푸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돼요. 하루에 시월 달은 공부를 많이 해도 되고 적게 해도 되는데 어느 정도냐면 감이 안 떨어질 정도만 해주는 겁니다. 컨디션 조절하면서요. 알겠죠? 시월 달 공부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그러니까 시월에 무슨 뭐, 뭐 어떤 뭐랄까요? 뭐, 저, 저기 뭐야. 실력을 업, 실력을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한다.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이런 거 어, 쉽지 않아요. 알겠죠? 암기를 엄청 많이 해서 그 시험에 나오게 한다. 이런 경우 거의 없어요, 여러분들. 알겠죠? 예. 그리고 시월 달에는 뭐 하는 겁니까? 그럼 탐구.
탐구 이 일에 일 회. 알겠죠? 혹은 탐구 두 과목 보니까 일 일에 일 회씩 번갈아 가면서 오늘은, 오늘은 화학, 내일은 생물, 그 다음날은 화학, 화학, 다음은 생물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화생, 화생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알겠죠? 그리고 탐구 같은 경우는 오답 노트도 만드는 것도 괜찮습니다. 시월 달에는. 이렇게 시월 달에는요. 그래서 디테일하게 잡는 거예요. 디테일. 세부사항. 세부사항을 점검하면서 감이 떨어지지 않게 요거 점검하는 거지, 무슨 시월 달에 기본을 올리고 뭐 기본기를 올리고 뭐 어떤 실력을 업시키고 이런 거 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 알겠죠? 안 잡혀요. 마음이 안 잡혀서 어, 요런, 요런 할 여유도 없고요. 올라가지도 않아요, 성적이. 알겠죠? 대신에 세부사항만 잘 찝고 이 감 안 떨어지게 유지하면서 마음 차분히 유지하고 꾸준히 가잖아요. 그럼 성적이 여기서 십 점 올라요. 시월 달만 잘해도. 알겠죠, 여러분들? 예. 그래서 오늘은 각 달별로 이 십이월 달에 뭐하고, 그죠? 수능 보는 시월에 뭐하고 이런 것들을 알아봤습니다. 어, 궁금한 사항들은 저한테 메일 보내주시면, 어, 제가 또 개인 상담도 해드리고 할게요. 메일은, 어, 제가 얘기하지만 r 고 해 골뱅이 다음 점 넷 이쪽으로 메일 보내주시면 네, 제가, 어, 필요한 부분들은 상담하고 또 이야기해드리도록, 이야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두 도움이 되기를 바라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안녕!